69번 보겠습니다. 나 조건에서 지금 범위가 주어졌을 때 이차함수 최대값에 대해서 묻고 있기 때문에 우리 fx를 표준형으로 바꾸어서 써보겠습니다. A x제곱 더하기 a분의 bx 그리고 이것의 절반의 제곱인 4a제곱분의 b제곱을 적어주고요. 마이너스 4a분의 b제곱 더하기 5로 쓸 수 있겠고요. X 더하기 2a분의 b 제곱 마이너스 4a분의 b제곱 더하기 5가 되겠습니다. 이때 가에서 ab는 음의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이 위로 볼록인 것을 알 수 있고요. 또한 축은 마이너스 2a분의 b이므로 축 또한 음수가 됨을 알 수 있겠네요. 위로 볼록이며 축이 음수이다 를 알 수 있겠고요. 따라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았을 때 축은 x는 마이너스 2a분의 b일 테고 1과 2 사이에서 축이 음수이기 때문에 1과 2는 축보다 오른쪽에 위치하게 되겠지요. 1과 2 사이에서 fx의 최대값이 3이라 했기 때문에 최대값은 f의 1이 될 것이고요. F1은 a 더하기 b 더하기 5고 이 값이 3이라고 한 것입니다. 따라서 a 더하기 b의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. Ab가 음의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a의 값은 마이너스 1, b의 값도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fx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5가 될 거고요. F의 마이너스 2의 값은 마이너스 4 더하기 2 더하기 5, 3이 되겠습니다.